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매일 한 절 묵상 시편 7편 4절과 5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7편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 4절과 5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서 까닭 없이 빼앗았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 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시편 7편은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다니던 때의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7편 위에 베냐민인 구시의 말에 따라 여호와께 드린 노래라는 각주가 되어 있는 것들을 보실 텐데, 베냐민인 구시라는 사람이 사울과 다윗 사이를 이간질하고 중상모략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본문을 보겠습니다. 다윗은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어떻게 기록하고 또 어떻게 하나님께 호소합니까? 4절입니다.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서 까닭 없이 빼앗았거든. 어떤 구절입니까? 만일 다윗이 악을 행했거나 이유 없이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쳤다면 이라는 뜻입니다. 다윗은 하나님 보시기에 그리고 사람 앞에서도 절대로 악한 일, 까닭 없이 빼앗는 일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내가 하지 않은 일도 했다는 소문들이 들리고 내가 하지 않은 말이 이리저리 돌아다니며 우리를 곤경에 빠뜨릴 때도 있습니다. 계속해서 5절입니다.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무슨 뜻입니까? 만약 내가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정직하지 못하게 한 것이 있다면 원수가 내 영혼을 잡아도 좋습니다. 내 생명을 땅에 짓밟아도 아무 말도 하지 않겠습니다. 내 영광은 먼지처럼 사라져도 좋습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다윗은 그런 일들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 진심을 하나님 앞에 호소하며 지금 기도하는 것이지요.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성도가 만일 죄를 지었기 때문에 벌을 받고 다른 사람을 곤경에 빠뜨렸기 때문에 어려움을 당한다면 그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아니, 더 정확하게 말해서는 하나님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다윗의 고백을 기억하십시오. 정말로 내가 하나님 앞에 떳떳하다면, 사람들 앞에서 정직했다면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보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상황을 바꾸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사람 앞에 공의롭게 이렇게 살아가는, 그렇게 또 내일 주일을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게 하옵소서. 사람 앞에서 공의롭게 살게 하옵소서. 우리를 중상모략하고 이간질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하나님, 그들의 꾀를 꺾으시고 정의의 하나님께서, 진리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